자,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추천 두 종목 말씀드리게 될 거고요. 저희 종목 보기 전에 이전 추천드렸던 종목들 내용을 좀 간단히 살펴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내용은 엑셀 파일입니다. 제가 정리를 한 거고 매일같이 유튜브를 통해서 추천드리는 종목들이 정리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1월부터 6월달까지 내역이 있고요. 4월달에는 최고 누적 수익 기준 3,800을 유지했고, 그리고 뭐 승률 96 이런 식으로 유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1월부터 6월달까지 평균을 낸다면, 합계를 낸다면 최고 누적 수익 기준 13,500이 넘어가고요. 승률 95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역들도 제가 업데이트해서 자정 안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참고해 주시고요. 이 내역들은 저희 유튜브 제목이나 아래 상세 페이지 보시면 링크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추천 들어갑니다. 이번 시간에 추천드릴 종목 첫 번째 액션스퀘어입니다. 자, 액션스퀘어고요. 오늘 상승 장악한 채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기존 추세가 45각도 이상의 상향 추세를 이어오고 있었고, 어떻게 보면 뭐 저점비 4배나 올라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리스크적이고 심리적으로 부담되는 구간인 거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추천이 나가냐? 일단 뭐 주식 격언 중에 이제 공포에 매수를 해라 라는 말이 있죠. 공포에 사가지고 이제 희망회로를 돌릴 구간이 되면 매도를 하는 거죠. 근데 희망회로를 넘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4배나 올라 버리면 이 역시 공포로 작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럴 때 매수 찬스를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좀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 접근은 다소 무리가 있고요. 단타로 짧게 접근하는 데는 가능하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때도 공포 한번 느꼈었죠. 그래서 윗꼬리 그린 채로 음봉 마감했는데 보이시는 것처럼 종가 돌파 마감했고, 어제 같은 경우도 가운데 중자 기록했는데 오늘 돌파 마감을 했습니다. 추세가 워낙 굳건하기 때문에 달리는 말이다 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브레이크를 밟아도 급제동 거리가 좀 걸립니다. 그 급제동 거리를 활용한 전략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8,000원 이하 매수고요. 최소 목표 3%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추천은 코스맥스 엔비티입니다. 자, 코스맥스 엔비티고요. 이 종목은 뭐 제가 다른 말씀을 드릴 부분이 없어요. 그냥 딱 한 가지. 저희 영상을 좀 보셨다면은 뭐 거의 승률 100%를 자랑하는 스타일이다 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상승 3법 추세가 되겠죠.
네, 뭐 에도 시대, 일본 에도 시대부터 비롯해가지고 미국의 대공황 시대까지 전설적인 뭐 기법 중에 하나로 자리 잡고 있는 건데, 원래는 뭐 장대 양봉 뭐 이런 걸로 이제 기법을 만들고 뭐 상승 장악 이런 걸 했지만 지금은 보조 지표 정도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그 이유는 이제 많은 분들께 대중화가 되었기 때문에 안 먹히는 부분. 하지만 상승상법 추세는 아직까지도 먹히는 유일무이한 그런 대형 기법이고, 이렇게 양봉 그린 이후에 음봉을 연달아 3개 그리고 이걸 돌파 마감하는 이제 장대 양봉 그리게 되면 주가는 우상향하겠다라는 강한 신호를 표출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장점이자 뭐 단점이라면 장점은 이제 잘 간다라는 거고, 단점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드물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것만 가지고 매매를 한다라고 했을 때 뭐 굉장히 심심할 수 있죠. 정확한 상승상법 추세를 찾기는 굉장히 드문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12,700원 이하 매수고요. 최소 목표 3%입니다. 자, 그럼 저는 마지막 추천 시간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